어느날 갑자기 지구인들의 운명을 쥐고 All I have to do is wave my hand. 손짓 한 번이면 무엇이든 할수 있는 초능력이 생긴 이 남자 하지만 그 사랑은 녹록치 않은데요 짝사랑 끝내고 싶은 이 남자에게 인류의 미래가 맡겨져도 괜찮은 걸까요? 누구나 한 번쯤 꿈꿨던 전지전능한 초능력을 갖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바로 여기에서 시작한 SF 코미디 영화 앱솔루틀리 애니팅에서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시죠 반려견 데니스와 노는 게 유일한 낙인 중학교 교사 니일은. 흠모하는 아래층 여자 캐서린에게 무시당하는 게 일상인 평범한 남자 같은 시각 우주에서는 지구 파괴를 도모하는 외계인들이 열띤 토론 중인데 <놀람> 앞으로 열흘 지구인 대표 니일이 갑자기 생긴 초능력으로 착한 일을 해야만 지구를 지킬 수 있죠 하지만 그 사실을 알리 없는 남자는 참 활달한 이 아이들이 그저 원망스러울 뿐인데요. 이럴 수가? 교실은 쑥대밭이 되버렸습니다. 그 사진 속 UFO가 진짜일 줄은 꿈에도 모른 채. 그저 기막힌 우연이라고 지부해버리죠 그런데 눈앞에 펼쳐진 이 기이한 광경에 자신의 놀라운 능력을 알게 된 닐. 아까의 실수를 만회해 보려는 좋은 의도지만 지구상의 죽은 자들을 모두 살려 버렸습니다. 와 명료해진 소원의 수습 성공. 이제 초능력의 규칙을 알게 된 일. 여의없는 주문에도 안될게 없습니다. 경호팀에 이끌려 대통령 전용차까지 타고 난데없는 총격전까지 벌어지는데요. 아이고, 대통령이라고 다 좋을까요? 제자리로 돌아온 일 let me not be t s e No, I don't mean me go blind. 이제 캐서린과 발전적인 관계를 바라지요. 그런데 때마침 발생한 은하계 단전 사고. 순간 던져버린 이 말. t h 행히소원 a t was quick. 두 사람 연인이 될수 있을까요? 미션 임파서블 스타트랙 시리즈에서의 독특한 감초 역할과 최근엔 스타워즈 깨어난 포스의 깜짝 가메오 출연까지 영국 대표 웃음 사냥꾼 사이먼 타그는 이미 여러 영화들에 이어서 스타트렉 세 번째 시리즈의 각본 작업에도 참여하며 다재다능한 배우로 인정받고 있습니다. Hey, it's just about to start. 또한 말하는 개데니스의 목소리에는 고 로빈 윌리엄스의 연기가 화제였는데요. 이제는 만날 수 없는 그의 음성도 이 영화의 색다른 발견이죠. 미래 능력도 다시 돌아오자 신나게 초능력을 남용하던 이 남자. 오호라 좋은 생각이 떠오릅니다. 데니스, 얘기할 수 있어. 비스킷! 뭐? 가장 친한 친구인 녀석의 생각이나 좀 알고 싶었을 뿐인데 이거 영 성가시기만 합니다. 그 순간. 이렇게 수다스런 캐를 들키면 큰일 나겠죠. 특히 캐 서린에게 말이죠. 정렬의 밤을 보냈던 어제와는 달리 어쩐지 차분해 보이는 그녀 이건 뭔가 엉망진창이 i 버렸습니다 솔직하게 말할 수도 d 고 o 데 t h 상하죠그 t 영 o r 능력대로라면 이유불문 캐 to go t 를사 h 해야 하는 건데요 한 남자의 손짓 하나에 지구 멸망 여부가 달려있지만 당사자의 동의는 시원하게 생략한 본격 히어로 무비 닐은 그의 사랑과 지구를 무사히 지킬 수 있을까요? 영화 앱솔루틀리 애니팅이었습니다.